본장 come on! 오늘은 이 시간대에 거래량 좀 터져주나 한번 봅시다. 근데 아무도 관심 없어. 지금 축구 본다고. <laughs> 오늘도 그냥 노래 바꿔. 안 움직이 안 움직이. 오늘 12,000 시도 한번 하면 좋겠는데. 와이랍니까? 긴장의 끈을 놓칠 수가 없다니까. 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하. 지금 들어간 거는 단타성 진입이고, 어저께 위로 출발을 하는 줄 알았는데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브레이크가 눌림을 100포인트 이상 주면서, 그래서 결국에 어저께는 박스장으로 마무리가 됐었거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미국 추수감사절로 인해서 현물시장이 휴장일이에요. 휴장일이라서 오늘은 새벽 3시 조기 마감이고, 지금도 위아래 폭을 보면은 920에서 873까지 뭐 50포인트 밖에 안 되네요. 오늘도 뭐 하루 종일 좀 이런 움직임들이 반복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저는 일단 포지션을 놓쳐버렸으니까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나도 잘 몰라.
마음 같아서는 매매를 진짜 오늘 안 하고 싶어. <laughs> 그리고 오늘은 거의 장 움직임이 이럴 것 같아서 거의 노가리 까는 분위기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노가리 까면서 오늘 한국과 우루과이전 축구도 있죠. 그 축구도 한 번씩 보면서 그냥 장 정상적으로 열렸으면 아마 안 봤을 텐데 추수감사절이니까 장도 별로 안 움직이고 스윙 포지션도 놓쳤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천천히 가봅시다. 천천히. 좋아요와 구독. 오늘 지금 여기서부터 바로 상승 one-way를 때려버린다라고 하면은 one-way를 때릴 수도 있지만 올라갈 수 있는 폭이 그렇게 크지가 않을 거거든요. 근데 속도가 막 그렇게 느린 것도 아니에요. one-way로 가버리면 막 200포인트도 충분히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속도라 가지고 한번 내렸다가 올라가지 싶은데, 내렸을 때 매수를 한번 잡을 수 있으면은 한번 노려보기는 해볼게요. 뭐가 됐던 어저께는 박스권으로 그렇게 끝날지는 내가 상상도 못했었네. 저는 어저께 솔직히 좀 많이 올라줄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오늘하고 내일이 휴장일이니까 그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또 매수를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중간에 매수 탑승할 수 있으면 탑승하고, 못하면은 어쩔 수 없고, 좋게 좋게 생각해서, 좋게 좋게 생각은 잘 안 되지만, 어제 FOMC 의사록 같은 경우에도 뭐 딱히 새로운 내용 없었다 그죠? 차트 움직임만 봐서도 대충 예상이 가능들 하시겠지만은 결국에는 지금 연준 내에서의 분위기가 아직 요 정도 가지고 인플레이션이 완전히 꺾였다라고 보기에는 너무 이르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더 올려야 될 가능성도 존재는 한다. 금리 인상 최대 인상폭 자체가 명확하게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하지만 향후 경기 침체로 다가가는 속도에 있어가지고는 금리 인상 속도를 조금 조절할 필요성은 있겠다라는 식의 이야기에 과반수 이상의 연준 위원들도 찬성을 했다라고 하죠. 이렇게 돼버리게 되면은 다음 FOMC 12월 FOMC부터는 75 basis point 인상을 안 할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자이언트 스텝은 4번 연속으로 마무리를 짓고 나서 빅 스텝이나 베이비 스텝으로다가 들어가되 그 끝이 어딜지는 모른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 전체적인 틀 자체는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듯 합니다.
오늘은 축구 몇 대 몇 투표할까요?
오늘 우리나라도 라인업이 빵빵해요. 손흥민, 황의조, 황인범, 정우영, 수비도 김민재부터 해서 완전 빵빵하고, 우루과이한테 전체적인 기량으로 따지면 좀 밀릴 수는 있어도 최소 비길 것 같은데요. 한 2대2 예상 한번 해봅니다. 2대2. <laughs> 자, 이제 슬슬 시작하려나 봅니다. 태극기 배경으로 바꾸고 대한민국 come on! 솔직히 우루과이 정도는 이겨줘야죠. 이길 수 있거든요. 딱 추수감사절로 휴장일 날에 어째 이렇게 또 대한민국전을 하냐. 어제 했었으면 안 봤을 텐데. 자, 오늘 하루 요 배경 좀 띄워놓고 갑니다. 대한민국 축구 잘해주고 저 매수 하나 잘 잡으면은 오늘은 그거 하나로 만족할 것 같은데. 자, 저 여기서 매수 한번 손절컷 진짜 짧게 전저점 컷 걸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자, 짜본장 come on! 오늘은 이 시간대에 거래량 좀 터져주나 한번 봅시다. 근데 아무도 관심 없어. 지금 축구 본다고. <laughs> 오늘도 그냥 노래 바꿔. 안 움직이, 안 움직이. 오늘 12,000 시도 한번 하면 좋겠는데. 어어어어, 와이랍니까? 긴장의 끈을 놓칠 수가 없다니까요. 긴장의 끈을.
와, 로얄님 소리에 차트랑 축구랑 뭐지뭐지 쫄았네요.
<laughs> 제 소리에 차트인지 축구인지 헷갈렸다고요? 축구는 대한민국 대 우루과이전 무승부로 끝났고요. 결국에는 골이 하나도 안 나왔네요. 2대2 무승부로 보고 있었는데 골이 안 나와서 0대0이네. 일단 로얄 무승부 맞췄습니다. 요새는 소한테 막 승부 맞추라고 하고 문어한테 승부 맞추라고 하고 뭐 어디 동물들한테 갖다 비비노. 제가 맞출게요. 일단 무승부 맞췄습니다. 이제 차트만 맞추면 돼요. 차트만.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자, 네, 얘는 그냥 끊어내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들고 있는 것 자체도 스트레스 받고, 일단 지금 현재 시간봉으로 보나 이렇게 쐐기 형태가 좀 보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봉 캔들상에서 봤을 때 이평선들하고 지금 현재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내일은 본장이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이평선까지 5일선 정도나 이렇게 하방으로 눌렸다가 보합이나 상승하는 형태로도 마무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좋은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냥 손실 없이 마무리하는 쪽으로다가 축구도 보합이고 내 손익도 보합이고 나스닥 차트도 보합이라는 관점으로다가 오늘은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 진짜 <laughs> 진절머리 나는 차트 움직임이다. 그죠?